네, 오늘은 한글떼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. 한글떼기 대략 바로 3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. 놀이와 자석을 이용하고 또 그래서 한글 놀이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. 즉, 공부가 아니라 아기가 놀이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. 자석 칠판이나 그림카드 등으로 먼저 유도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낱말과 낱자, 그리고 단문, 이렇게 낱말부터 낱자, 단문 이런 순서대로 돼야 돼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이 3단계를 말씀드리고 싶으면 1. 동화책 동요 동시 이용하기, 2. 사물카드 사용하기, 3. 의성어와 의태어 활용하기입니다. 즉 동화책을 활용할 때는요. 정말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책으로 언어 발달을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그 언어 발달이 잘 끝나면 자연스럽게 바로 이 한글을 뗄 수가 있는 거예요.